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비만대사수술센터 외과 전경화입니다. 비만대사 수술은 2019년 1월부터 보험 적용을 받게 되었습니다. 체질량 지수가 35 이상이거나 30 이상이면서 동반 질환을 가지고 있거나 27.5 이상이면서 조절되지 않는 제2형 당뇨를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당뇨, 고혈압 같은 대사 이상 질환이 있고요. 고지혈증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관상동맥 질환도 자주 발생할 수 있고요. 자궁내막암, 유방암, 위암, 방광암 같은 각종 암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고요. 비만 대사 수술을 시행하게 되면 효과적으로 체중 감량이 가능하고요. 동반 질환이 개선되기 때문에 환자의 삶의 질이 개선되고 또 수명이 향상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비만대사 수술을 받은 환자분들을 장기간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망률이 30% 정도 감소했습니다. 심혈관 질환에 의한 사망률은 56%, 당뇨로 인해 발생한 사망률은 92%, 암 관련 사망률은 60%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만대사 수술을 통해 초과 체중의 60에서 80%의 체중 감량이 일어날 수 있고, 또 사회 경제적 기회, 그리고 자신감, 대인관계, 일자리 기회 향상 등의 다양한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비만 대사 수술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섭취 제한 수술, 흡수 억제 수술, 그리고 두 가지 복합 수술이 있습니다. 섭취 제한 수술은 위의 크기를 줄여서 음식 섭취량을 줄이고 식후 조기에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수술로 조절형 위 밴드술, 위 소매 절제술이 있습니다. 조절형 위 밴드 수술은 수술 후 합병증은 가장 낮지만 밴드 조절과 환자의 교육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꾸준히 장기간 외래를 다녀야 됩니다. 위소매 절제술은 체중 감소와 동반질환 개선 효과가 좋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결과를 봤을 때 영양결핍 현상이 발생하지 않아서 아시아에서 가장 많이 시행되는 수술입니다. 하지만 위식도 역류증이 심할 경우에는 수술을 권하지 않고 있습니다. 흡수 억제 수술은 음식물이 흡수되는 소장을 우회해서 영양분의 흡수를 감소시키는 수술로 담체 전환술, 십이지장 전환술이 있습니다. 체중 감소와 동반질환 개선 효과가 매우 탁월하지만 수술 후 합병증과 장기간 추적했을 때 영양 결핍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섭취 제한과 흡수 제한 모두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복합수술이 있는데, 그 예는 루와이 위우회술입니다. 당뇨 조절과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라서 미국에서는 표준술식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위암의 유병률이 높잖아요. 이 루와이 위우회술을 받으면 내시경 검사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위암 위험 인자가 있는 분들에게는 권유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시행되고 있는 비만 수술은 두 가지입니다. 위소매 절제술과 루와이 위우회술입니다. 위소매 절제술은 위의 일부를 절제해서 음식 섭취량을 줄이게 되고 위에서 분비되는 식욕 억제 호르몬의 분비를 감소시키는 수술입니다. 복강경 루와이 위우회술은 위의 상단부를 절제하고 30cc 이하의 작은 위주머니를 만들어서 아래에 있는 소장을 끌어올려 Y자 형태로 연결하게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면 소장이 약 100cm 정도 우회하게 돼서 음식물의 섭취를 제한하는 결과를 가져와서 체중 감량과 동반질환 개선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비만대사 수술은 유용성과 효용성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사회적 인식과 장기 일부를 절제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수술을 결정하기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의료진은 환자와 함께 비만의 정도, 동반 질환 유무를 확인해서 환자에게 가장 맞는 적절한 치료를 찾아야 하고 포괄적인 정보와 장단점, 수술 과정, 향후 관리 방법 등에 대해 교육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환자는 완전히 숙지한 상태에서 자발적으로 수술을 결정하게 되는데, 환자와 의료진 사이에 상호 신뢰가 쌓이고 수술 후 환자가 치료 순응도가 높아져서 치료 효과가 높아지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비만 대사 수술은 난이도가 높은 수술입니다. 의사의 수준과 실력을 갖추어야 하고 수술의 경험까지 있는 분에게 받아야 합니다. 대한비만대사외과학회에서는 요건을 갖춘 외과 의사와 의료기관에게 자격을 부여해주는 비만대사수술 인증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비만대사수술 인정의와 비만대사수술 인증기관은 대한비만대사외과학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이나 기저질환이 있어도 비만대사수술이 가능합니다. 체질량 지수가 35 이상인 분은 비만으로 인한 사망률이 1.8배, 체질량 지수가 40 이상인 경우에는 비만으로 인한 사망률이 3배 이상 증가한다고 하고, 40세 이상에서는 비만으로 인해 수명이 7년 정도 단축됩니다.
고혈압, 당뇨, 갑상선 질환, 심장 질환 관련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진료 시에 의사에게 알리고 의사의 지시대로 복용해야 합니다. 또 수술하기 일주일 전에 감기나 기타 다른 질병이 발생하였을 경우에는 증상 완화를 확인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수술 일정을 조율해야 합니다. 흡연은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폐합병증의 원인이 되며 수술 후 문합 부위 궤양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수술 전후로 금연을 반드시 시행해야 됩니다. 수술하기 2 내지 4주 전에 저탄수화물 식이를 해야 하는데 체중 감량이 일어나면 간의 용적이 줄어서 수술 시야가 좋아지므로 수술 난이도가 줄어들고 또 개복술로의 전환 위험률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물, 맑은 형태의 미음, 죽 등의 순서로 단계적으로 천천히 식이를 진행해야 하고 각 단계별로 주의사항과 보충제를 환자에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식사 조절과 함께 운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영양 밀도가 높은 식품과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고요. 열량은 높으면서 영양소 함유량은 적은 음식은 피하시고 칼로리가 많이 함유된 음료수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배고프지 않으면 식사를 안 하셔도 되고요. 끼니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은 하루에 1.5리터 정도 복용하시고요. 비타민과 무기질 등을 규칙적으로 복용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활동적인 생활을 하시는 게 좋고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셔서 주치의 및 영양사와 주기적으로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만은 본인의 노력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질병 상태입니다. 식이요법, 다이어트, 약물치료 등 다양한 방법으로 체중 조절을 시도하였으나 잦은 실패로 정신적, 신체적으로 고통을 받고 계신 환자분들은 비만 대사수술 인증기관을 방문하셔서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방법을 상담받아 치료를 잘 받으셔서 좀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